오늘은 제가 점심 먹고 산책 나와서 제 사무실 근처 자그마한 공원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쉼터입니다. 이름도 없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여기서 뭘 하느냐, 맨발 걷기 중 걷기 뺀 접지, 어싱이라고 그러죠. 접지를 하고 있습니다. 시작한 지는 유월 사일부터 시작했으니까 칠, 팔, 구, 십, 사 개월에서 이제 오 개월 넘어가나 보네요. 어, 하여튼 뭐 날짜는 안 세고 그냥 시작한 날만 기억하고 있습니다. 어떤 식으로 하느냐, 이런 식으로 합니다. 뭐 당분간 아직 날씨가 이렇게 뭐 꽁꽁 얼고 추운 날씨가 아니라서 지금은 맨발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뭐 십일월 됐으니까 눈 한번 오고 땅이 꽁꽁 얼어붙으면 신발 신고 나올 예정입니다. 그때 또, 어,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. 오늘은 김포 당정동에 있는 이름 없는 쉼터에서 맨발 걷기를, 아니 <laughs> 어싱이죠. 접지를 하고 사무실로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